그- 그러니까 이렇게 아웃라인을 정해주면 이제 우리가 추천을 받고서 추천을 해드리는 게 되게 이제 편하고 쉬워지는 거죠. 근데 보통
하나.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laughs> 네. 어, 이런 데는 좀 처음인데 제가 알코올 쓰레기예요. <laughs> 그래서 술을 잘 못 마셔서 혹시 이십 대 여성들이 조금 술을 잘 못 마시는 사람들이 마시기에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이런 주제가 되게 베이직한 주제예요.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는 뭐예요? 그러면 사 얘기해주면 되게 좋아. 근데 어, 너무 개인적 취향이 다 다르다 보니까 매장에서 분명히 많이 나가는 칵테일들은 있는데 본인이 취향이 난 신거를 못 마셔.
네.
나는 오이를 못 먹어.
아, 그쵸.
어? 근데 매장에서 오이로 뭐 베이스로 만든 칵테일이 많이 나간다 그래서 이거 무조건 드셔야 돼. 또 안 된단 말이지. 그죠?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 어, 공부도 조금 해보고 어, 그리고 나서 본인이 만드는 거 아니고 바- 전문적인 바텐더 분들이 만들어주는 거니까 만들어주는 거니까 어, 어느 정도의 큰 아웃라인을 정해주면은 어, 어차피 페이를 내고 좋은 자리를 즐기려고 하는 것처럼 어, 나는 이거 못 먹고 요거 이런 거 좀 싫어해요. 난 오렌지 주스보다는 파인애플 주스가 좋고 난 좀 탄산감이 있는 거거나 좀 없는 거거나.
음.
어.
제가 이제 칵테일 바를 갔을 때 주로 먹는 게 미도리 샤워랑 옥보단이라는 칵테일이에요.
음,
근데 그게 조금 맛이 너무 단맛이 강해서 음, 조금 그 알코올 향이 덜하고 그보다 좀 색다른 거를 좀 즐겨보고 싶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럴 때는
보통 어, 미도리 샤워를 주문하시는 분들이 메론 맛이 좋아하는지 에, 그 탄산 맛이 좋은 건지를 먼저 물어봐요.
어, 그러면 저는 탄산 맛으로 먹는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 이렇게 아웃라인을 정해주면 이제 우리가 추천을 받고서 추천을 해드리는 게 되게 이제 편하고 쉬워지는 거죠. 근데 보통은 어 이십 대 이제 막 고등학교 졸업하고 술을 드시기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몇 가지 뭐 어 단게 좋으세요?
아,
뭐 신게 좋으세요? 어느 정도 어, 저 단게 좋아요. 그러면 내가 뭐 계속 뭘 찾아가는 게 아니라 음, 뭐, 뭐 단 거면 뭐 코코넛 단 거요, 뭐 초코 단 거요. 단 것도 종류가 많단 말이죠. 뭐, 뭐 초코 단 거요, 뭐 코코넛 단 거요. 그러면 뭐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이 곱하기 이, 사 그거를 원한다면은 어, 보통 뭐 어, 카시스파 시고 오렌지 주스 베이스인데 그런 것들도 많이 드시고 비주얼도 좋고 그런 것도 좋고, 탄산 좋아한다 그러면은 모히또도 좀 많이 추천을 하는데, 모히또도 어, 요즘은 좀 약간 트렌드가 좀 바뀌어서 모히또는 라임이랑 탄산이 들어가는 건데 라임 외에 예, 무슨 용과라든지 dragon fruits잖아요.
아, 네. 음, 네.
용과를 넣어서 좀 색깔을 좀 붉게 만든다든지. 사실 용과 자체는 어, 겉만 빨갛고 우리가 먹는 거는 속에는 하얗단 말이지. 근데 뭐 용과 그 분말 파우더 해가지고 되게 붉은 빛이 좀 많이 나는 그런 파우더도 넣어서 좀 색깔을 좀 변형을 시킨다든지.
아, 그러면은 방금 추천해주신 술에 좀 어울리는 안주가 뭐예요?
음, 보통 칵테일을 드실 때는 어떤 뭐 안주를 사실 많이 먹는 거는 아닌데, 아닌데 뭐 위스키 베이스 칵테일을 먹는다면 뭐 초콜릿이라든지 뭐 초리조, 살라미, 햄 같은 어, 그런 햄 같은 거를 많이 드시고, 어, 가볍게 드시는 거는 그냥 뭐 스낵류, 그냥 핑거 푸드 같은 스낵류, 치즈 조금, 뭐 과일 조금, 뭐 샐러리 같은, 어, 어, 그렇게 해서 먹으면, 어, 드시면 실패하지 않는.
아, 네. 어, 어, 맛있겠다.
음.
그러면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잭콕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해요.
음.
약간 허니? 그런 느낌이 나는 꿀이 좀 들어간 잭콕 외에 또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약간 꿀이 조금 달달한 느낌이 나는 위스키.
술 진짜 안 먹는구나. <laughs> 어, 위스키 얘기하는데 잭콕 얘기하니까 아, 그, 그런 거.
아, 그거는 보드카인가요?
어. 아니, 아니, 위스키는 위스키인데, 예, 어, 우리, 우리, 우리 쪽 나는 <laughs> two drink라 그래가지고 진에다가 토닉 넣으면 진토닉, 잭에다가 콜라 넣으면 잭콕, 어?
아닌가요? 위스키죠? 네.
거기다가 어, 위스키에다가 어, 콜라 넣고, 아, 이건 좀 약간 다르구나. 음. 럼콕, 럼에다가 콜라 넣으면 럼콕, 어? 잭 다니엘 위스키에다가 음, 콜라 넣으면 잭콕.
음.
근데 럼에다가 콜라 넣고 여기다 라임 넣었어. 그러면 그게 이제 쿠바 리브레라는 칵테일이 생겨요. 음.
아,
보통 위스키 베이스 칵테일을 주세요 <laughs> 하는데, 어, 전 잭콕이 좋아요는 보통 얘기를 안 하고, 어, 술 진짜 안 먹네.
네. 제가 좀 초딩 입맛이어가지고 그래서 좀 초딩 입맛에 맞는 <laughs> 어린이용 위스키 <laughs> 그런 느낌으로 좀 추천을.
아. 아. 와, 힘들다. <laughs> 힘들다. 어느 바를 가서도 어, 이거 하나도 창피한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바텐더 분들한테 나 이런 입맛이에요. 어, 나 위스키 뭐 몰라. 근데 이렇게 먹으라면 못 마셔. 너무 그 알코올의 어떤 그런 부주도 너무 세고 목 넘김도 별로 안 좋고. 근데 어떤 그런 도수를 많이 떨어뜨리고 어, 어, 그러려면은 요즘 유행하는 뭐 하이볼도 좀 많이 드시고, 다 대부분의 칵테일들이 위스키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위스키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도수 자체는 많이 세져요.
네.
그러니까 보통의 칵테일들이 기본적으로 기준은 다 뭐 한 사십 도 전후의 그런 알코올 도수인데, 얘기한 것처럼 뭐 탄산도 들어가고 혹은 뭐 주스도 들어가고 뭐 콜라도 들어가고, 그래서 도수를 떨어뜨린단 말이지.
네. 음,
잭 다니엘을 뭐 on the rock이라든지 그냥 neat shot으로 마시라고 그러면 어우 세단 말이야.
맞아요.
근데 콜라를 들어가서 도수를 떨어뜨리는 거지. 그래서 이제 초딩 입맛이 되는 거야. 이게 콜라도 아닌 것이, <laughs> 어, 어, 콜라도 아닌 것이 막 어중간한 그런 칵테일이 되는 것처럼, 위스키 베이스 칵테일들은 기본적으로 도수가 다 센 것들이고, 어, 그래서 굳이 위스키를 마셔야겠는데 조금 이렇게 목 넘김도 편하고 도수가 낮은 칵테일을 원한다 그러면은 뭐 제일 뭐 보편적으로는 하이볼 주세요 그러면 뭐 실패하지 않아요.
네네. 희석해서. <laughs> 음, 하이볼은 일식이랑 많이 잘 어울리죠.
그래서 좀 깔끔하죠. 어, 깔끔하고 일본 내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뭐, 음, 일본 가면 하이볼, 뭐 호주 가면은, 어, 레몬 라임 비터, 뭐 독일 가면 글루 라들러, 라들러 그래갖고 뭐 맥주에 뭐 레몬 넣고 탄산 넣고, 어, 호주 가면은 뭐 라임 넣고 뭐 레몬 넣고 탄산 넣고 뭐 약간의 그 앙고스트라 비터라고 좀 이렇게 허브 향신료로 만든 그런 그런 거 조금 넣고, 어.
아,
그리고 또 뭐 이태리 가면 뭐 아페롤 스프리츠, 우리나라 막걸리 <laughs> 뭐 그런 것처럼, 어, 그런 그런 가벼운, 음, 그러니까 하이볼이 일식이랑 어울린다는 어떤 그런 다 그 개인적 취향이니까, 어, 어떤 사람은 뭐 일식 요리를 먹는데 에, 뭐, 뭐 사케라든지 위스키를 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근데 원체 그냥 일본 내에서 그 회사원들이 집에 왔다 갔다 하기 전에 일본 자체에는 어떤 그런 스탠딩 바들도 많으니까 가격은 저렴하고 이런 어떤 소파에서 편안하게 앉아서 오랫동안 즐기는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우리가 맥주 마시듯이 콜라 마시듯이 사이다 마시듯이, 예.
아, 음, 네.
진짜, 어, 현지에서 마셔보면 이게 뭐야, 너무 막 탄산을 너무 많이 넣어서, 어, 많이, 너무 많이 넣어서, 음, 이게 뭐 위스키도 아닌 것이 탄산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이 마시면 마실 때는 별 부담이 없는데 그래도 알코올이 아무튼 들어간 거니까 뭐 얼굴 빨개지는 사람은 얼굴도 좀 빨개지고, 음, 좀 약간 그런 술 기운도 조금 느껴지는,
아, 맛이 달라요? 네. 어, 그러면 약간 이슬톡톡 같은 그런. <laughs>
뭐 순하리, 뭐 이슬톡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에. 그래서 꼬치류에다가 되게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응, 간단하게.
예, 그래요. 근데 다 그 개인적 취향이니까 그거는.
음,
그러니까 너무 많이 만들다 보니까 어, 정형화되고 정형화되고 그리고 또 어, 이럴 땐 이거 해야 돼. 어, 니네 처음 만나서 이거 마셔야 돼. 어, 니네 뭐 만난 지 뭐 몇 년 됐어? 그럼 이거 마셔야 돼. 그건 없는 거야. 어, 어, 어.
아, 그거는 없어요.
처음 만났는데 막 둘 다 막 오늘 소개팅 자리야. 근데 둘 다 뭐 주량이 막 소주 한 세 병씩 먹는 사람이야. 근데 뭐 잭콕 뭐 이렇게 드리면 뭐 장난해? 막 뭐 <laughs> 배불러서 못 마시는 거지. 어.
음,
음, 그런 음, 생각이 드네. 그러니까 어떤 어차피 사람이 만드는 거고 어차피 사람이 바텐더가 어, 그 각각의 개개인들의 어떤 고객들한테 최상의 알코올과 최상의 칵테일을, 최선의 칵테일을 제공해 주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어, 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잭콕도 예를 들어서 제, 잭 다니엘을 이만큼 넣고 콜라 이만큼 넣었어. 잭콕이란 말이지. 근데 엄청 셀 거 아니야 그러면.
그쵸. <laughs> 그쵸, 그쵸.
근데 어느 매장 가면 잭 다니엘 이만큼 넣고 콜라 이만큼 넣었어.
네.
그러니까 여기는 또 마시기가 또 편할 테고. 어.
음, 취향 차이.
어. 그러니까 그거를 어, 되게 어려워하지 말고 어, 창피하지 말고 취향 차이고 주량 차이고 마시는 스타일의 차이니까 잭콕 주세요 했어. 근데 어, 너무 센 거 같아.
네.
그러면은 어, 콜라 좀 더 넣어주세요. 괜찮아. 네. 너무 약한 거 같아. 그럼 너무 약해요. 잭 다니엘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괜찮다는 거지.
음, 편하게, 편하게.
근데 보, 음, 편하게 편하게. 근데 고객들은 어, 내가 이거 물어보면 어, 나를 너무 모른다고 좀 이렇게 무시할까? 이거 이렇게 먹으면 좀 내가 좀 너무 촌빨 나나? <laughs> 좀 이렇게 어, 뭐, 뭐 그럴까봐 얘기를 많이 못한다.
맞아요. 진짜. 음. 아.
근데 그냥 다 물어봐도 음, 아, 뭐 그냥 그렇게 먹는 거예요 라고 하는 바텐더들은 없을 거야.